예쁘게 안 나오네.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밖에 안 되나? 안녕하십니까. 마이크가 안 돼서 그냥 말로 할게요. 지금 캠코더도 하나 살까 말까 생각 중인데 추워가지고 다들 어디 가셨나. 자, 일단은 오늘 알려드릴 거는 지금 당장 연습장 가셔서 연습해 보세요. 오늘 알려드릴 거는 두 가지인데, 이게 지금 고화질 영상으로 찍어놨어요. 찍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다음 주나 다음 주 정도에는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뭐 힘을 세게 준다든가 아니면 무슨 뭐 연습을 시킨다든가 이런 거 안 하고 있는 그대로 해서 비거리를 좀 늘리는 방법 해볼게요. 제가 한 15년 전인가? 15년 전에 일본에서 할 때 길거리 다니면서 그 스윙 스피드를 재는 게 있었어요. 스윙 스피드를 재는 게 있었는데 그때 휘둘렀을 때 그 50m/s가 나왔거든요. 한 111마일 정도인데 제가 4년 전에 휘둘렀을 때는 108마일이 그 최고였어요. 근데 아까 뭔가를 깨닫고 나서 108.4마일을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여러분들도 되실 거란 말이지. 특별하게 뭐 연습을 한 것도 아닌데 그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알려드릴 연습 두 가지를 지금 당장 연습장 가서 해보시면 돼요. 시간 없으니까 짧게 할게요. 자, 하나는 뭐냐면, 하나는 전번 시간에 그 얼핏 얘기하긴 했는데 전번 시간에 했던 건 뭐예요? 무거운 거 5번 휘두르고 가벼운 거 5번 휘두르고 그 다음에 얘 5번 치기 이거였잖아요. 그거를 했는데 별로 안 보셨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있는 힘껏 이렇게 연습을 해서 빠르게 휘두르는 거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뭐 효과가 있긴 한데 그건 엄청나게 있는 효과가 있진 않아요. 그래서 내가 일단 체력적인 거고, 자, 오늘 알려드릴 건 뭐냐면, 아유 힘들다.
자, 오늘 알려드릴 건 지금 뭐 겨울이고 그래가지고 옷이 두껍게 입어서 스피드가 잘 안 나긴 하는데, 여러분들 보세요. 스윙을 하실 때 이렇게 하는 파가 있어요. 헤드하고 손하고 잘 보면 동시에 가는 파, 그죠? 그 다음에 헤드가 먼저 가는 파, 그죠? 그 다음에 헤드보다 손이 먼저 가는 파, 이게 있는데 비거리를 늘리려면 같이 가거나 얘 가거나 얘 중에 비거리가 제일, 그러니까 비거리라고 그럴까? 스윙 스피드가 가장 빠른 건 뭐냐면 뭘까요? 1번, 2번, 3번. 뭘까요? 대답은 3번이에요. 3번. 3번이 가장 빨리 가고, 의외로 볼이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의외로 볼이 잘 맞아요. 그래서 우리 연습 레슨 하시는 분이 나의 소원은 230m가 소원이다 라고 했는데, 그분이 이렇게 해서 30, 거의 40m 늘렸어요. 거의 40m 늘렸기 때문에 내일 그 짧은 영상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 그 레슨하는 영상이 올라오니까 그거 확인해 보시고, 자, 보세요. 스윙을 할 때 이렇게 백스윙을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손이 이렇게 올라와서 끝에서 바로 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이렇게 친다는 거는 결국에 좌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했을 때, 이게 제가 몇 번 했던 얘기인데, 스윙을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되죠? 손이 가고 헤드가 쫓아오고, 손이 가고 헤드가 쫓아오죠. 순서적으로 왼발, 힙, 팔, 손, 클럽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스윙 할 때 단순해요. 이렇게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중요한 건 이 헤드가 계속 이렇게 바닥을 봐야 돼요. 바닥을. 이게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예요. 헤드가 계속 공을 본다 생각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면 충분히 힘이 빠져야 이게 되거든요. 이렇게 간 다음에 이 내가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확인하는 방법은 여기에서 손보다 헤드가 밑에 있어요. 이렇게 가니까. 그 대신에 요 올라왔을 때 요 왼팔하고 얘하고 끝 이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볼을 칠 때 평소에 칠 때보다 훨씬 더 멀리 보낼 수 있어요. 이 연습만 해도 최대 한 50m 늘어나요. 진짜 최대 50m 늘어나요. 이거 연습장에서 꼭 지금 당장 해보세요. 자, 어떻게 치느냐면 되게 단순해요. 그냥 이것만 하는 거예요. 이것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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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해볼게요. 방향은 뭐 이런 거 따지지 마시고 일단 이것만 해보세요. 자, 다시 몇 개 쳐볼게요. 방향이 의외로 좋아요. 지금 되게 허접하게 쳤는데 96마일 나왔거든요. 자, 다시 그냥 이것만 신경 쓰는 거예요. 이것만, 이것만, 이것만. 손에 힘 빼고 충분히.
지금 98. 점점 늘어난단 말이에요. 지금 옷을 제가 두껍게 입고 있어 그렇지, 아까 요렇게 보통 치면 한 100, 한 2, 3 정도 나와요. 100 한 2, 3 정도. 지금도 캐리 220m. 이렇게. 되게 단순해요. 단순하게 손만 먼저 보내세요. 그러면 스피드가 되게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럼 이 스피드가 늘어나서 요것만 해도 한 30m 정도 늘어나거든요. 비거리 안 나시는 분들은 이 동작만 가지고도 30m가 늘어나요. 다시 해볼게요. 그냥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요렇게만 하는 거예요. 요렇게만. 이제 레슨 끝나고 하니까 되게 힘들긴 한데, 자, 손만 이렇게 가세요. 그러면 가볍게 쳐도 250m 나와요. 이거 하나로. 이거 하나로. 자, 그러니까 요거 하나만 우리가 터득하면 되는데, 주의점 알려드렸죠? 이렇게 했을 때 헤드가 이렇게 땅을 봐야 돼요. 땅을. 이렇게 돌리면 안 돼요. 땅을 보고 뀨 하고 그냥 휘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가볍게 쳐도 이 정도 나온단 말이에요. 그 다음은 뭐냐면, 자, 그 다음은 이런 벽 같은 걸 이용하는데, 자, 여기다 일단 놓고, 아우 허리야. 자, 확인해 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제가 여기다가 놨잖아요. 그죠? 샤프트 안 보이네. 아이씨, 뒤로 돌아야 돼. 자, 이렇게 놨단 말이에요. 그죠? 지금 보이시죠? 이 샤프트. 이렇게 놨을 때 이 샤프트가 지금 벽하고 지금 평행하거든요. 이 벽하고 평행한데, 아, 평행이 된다. 수직이에요, 수직. 이 상태에서 이거 밀어치기 게임하는 것처럼 요렇게 어드레스를 해서 요렇게. 이거 집에 있는 벽이나 연습장에 다 벽이 있으니까 벽 없는 데가 없잖아. 그지? 노숙자가 아닌 이상은. 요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손 움직이지 마시고 상체 회전, 하체와 같이 회전해서 요렇게 해보세요. 이거 다 되죠? 이거 안 되는 사람 없어요. 아무리 뻣뻣한 사람이라도 이거 안 되는 사람 없어요. 이렇게 해보세요. 이거 되죠? 여기서 중요한 건 손이 먼저 가면 안 돼. 얘는 무조건 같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거 되잖아요. 이게 충분히 되면 요걸 이렇게 바꿔요. 방향을. 이런 식으로.
요렇게 한 120도? 그럼 내가 요렇게 서야 정상이잖아요. 그죠? 방금 요렇게 섰는데 요렇게 섰잖아요. 요렇게 서서 똑같이 또 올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대로 돌아서 똑같이 여기다 이렇게 대봐요. 이렇게. 이게 아까 여기서 했던 거랑 이렇게 돌아서 하잖아요. 그거 엄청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최대로 할 수 있는 그 지점을 찾아야 돼요. 이렇게 하면 중요한 게 뭐냐면 오른발이 이렇게 들릴 정도로 오른발이 굉장히 pressure를 받아요. 이렇게 몸을 그대로 이렇게. 그래서 실제로 백스윙을 할 때 화면에서 볼 때 여러분들이 등 뒤가 나오는 사람들이 거리가 많이 나는 사람, 이 등 뒤가 보여야 돼. 여기서 이렇게 하면 등 뒤 안 보이죠? 이렇게 등 뒤가 보이게. 그래서 요 연습을 하면서 이제 볼을 쳐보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힘들어. 씨, 등허리 너무 힘든데? 자, 그대로 해볼게요. 뿅. 자, 지금 두 개가 섞인 거예요. 이거 1번, 이거 1번하고 최대한 많이 돌리기. 많이 돌리기. 자, 이렇게 해서 볼을 쳐보는 거예요. 지금 컨디션도 되게 안 좋은데 지금 가볍게 써서 107 나왔었단 말이에요. 아까는 왔을 때 좀 쌩쌩할 때 치니까 108.4까지 나왔었거든요. 자, 그냥 딱 서서 똑같이 하되 상체를 많이 돌려요. 어느 정도 돌리냐? 이 하체가 이렇게 벌어질 느낌이 올 때까지. 여기서 중요한 건 볼을 보면 안 돼요. 이게 많이 돌기 때문에 중앙 기점으로 해서 오른발 한 요쯤을 봐야 돼요. 요쯤을. 볼은 어차피 안 봐도 되니까. 자, 가볍게 잡은 상태에서 방향은 신경 쓰지 말고 스피드를 늘려야 되니까 잡고 최대한 많이 도세요. 최대한 이렇게 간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연습을 하는 거야. 계속 쳐볼게요. 가볍게 잡고요. 중요한 건 방향이 아니에요. 우리 스피드, 스피드, 헤드 스피드. 지금 106 나왔네요. 106. 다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거. 제가 260m 왼쪽으로 가긴 했는데 260m 나왔어요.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힘 빼주고요. 어깨 많이 돌리고 요거.
와, 지금도 106이야. 264. 좋아요, 좋아요. 근데 일단 중요한 게 자기의 그 최대 스피드를 지금 만들어 놔야 돼요. 만들어 놔야 나중에 방향을 잡아서 비거리와 방향과 예쁘게 딱 조합이 되겠죠. 다시 가볍게 잡고요. 자, 지금도 볼, 와, 되게 많이 나왔다. 273m. 와, 이거 기록인데, 기록? 야, 이게 잘하면 한 280도 치겠어. 왜냐면 아까 108.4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게 느끼는 게 뭐냐면 치면 칠수록 스매시 팩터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 왜냐면 그 스피드에 따라서 얘가 반발하는 양이 거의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하면 되게 단순해요. 이거 일단 요거 하고 어깨 많이 돌리고 이만큼 돌려라. 대신에 하체는 버티면서 많이 돌려라. 하체 버티면서. 그 다음에 볼을 치려고 하지 말고 빠르게 휘둘리기만 해라. 요게 오늘의 키포인트. 네. 20분 됐죠 지금. 자, 오늘 방금 알려드린 거 질문 있나요? 질문? 질문이 없을 것 같은데. 네, 질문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그 고화질 영상으로 찍어놨어요. 고화질 영상으로 찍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만간 올라올 거고, 키포인트가 손이에요. 손. 손하고 몸 많이 돌리기. 그래서 지금 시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저는 연습을 좀 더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꼭 두 가지 키포인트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비거리 늘리는 방법 여러분들 꼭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래요. 저는 또 다음에 뵐게요. 안녕!